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자, 현재 유월 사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볼 코인은요, 헤데라 코인입니다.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사월 이십삼일이죠. 블랙록 이슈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다가 한 차례 급락이 나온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블랙록은요, 자, 여러분들이 아는 흔히 세력이라고 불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입니다. 자, 그런데 헤데라가 이 이런 블랙록과 정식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자, 그러한 이미지를 첨부해서 올렸는데, 자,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혀졌고, 자, 결국에 하루 동안 급락이 나왔고 급등이 나왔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자, 이 구간 있죠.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말까지의 이 구간은 자, 없는 차트로 보신 다음에 해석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들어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이래서 뉴스 기사 하나를 제대로 볼 줄 알아야지 코인 시장에서 손실도 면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럼 일단 헤데라 코인 한번 집중 분석을 해보자면은요. 자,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 블랙록과의 이슈가 있었지만은, 자, 이렇게 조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보시다시피 작년부터 서서히 반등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의 현재 상태를 조금 보시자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에 닿고 저점을 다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갈 가능성 크고요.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자, 계속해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부터 단타로 접근하실 분들은요, 자, 손절 라인도 확실하게 잡아두면서 매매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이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인 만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자, 유월 달은요, 우리나라 금감원에서도 그렇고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조금은 안정성 있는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요, 블랙록과 해프닝이 있었지만은 상장 폐지가 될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오조 원 정도 되고 있죠. 그만큼 규모가 큰 코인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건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헤데라 코인이 어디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자면은요. 자, 일단은 바이낸스에서 이십사 퍼센트, 코인베이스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우리의 업비트에서는 이 퍼센트 정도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그만큼 지금 세계 최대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만큼 상장 폐지를 걱정할 그러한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헤데라는요, 지금 구간이 굉장히 좋은 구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의 코인 시장의 방향성이 우상향 쪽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자, 유월달, 유월달 상장 폐지를 면하게 된다면은요, 그 다른 종목에 한해서는 굉장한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월달에서 칠월달에 한 차례 코인 시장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단기간에 급등 나온 이후에 자, 한 차례 눌렸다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연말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까지 들려올 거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굉장한 불장까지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큰데요. 자, 그래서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드리면서 앞으로 불장에 있어서 얼만큼 올라갈지 목표가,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계속해서 헤데라에 대한 정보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헤데라의 목표가 대응 방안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헤데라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헤데라에 대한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로 드리는 만큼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제 불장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헤데라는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나 호재인 상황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의 그 전 불장은요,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는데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장 폐지를 당했던 그러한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코인 시장은요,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때 당시는 어떠한 종목을 가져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상장 폐지가 된 종목이 아니라면은 자, 모두 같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자, 이번에도 똑같은 상황으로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큰 상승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만큼 헤데라의 목표가 대응 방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헤데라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헤데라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한 불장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코인 시장에 피바람이 불었었죠. 자, 그때도 상장 폐지되는 종목이 무더기로 나왔고요. 그 후에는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역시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종목들에 한해서 굉장히 큰 상승까지 기대를 해볼 만한데요. 자, 그래서 이전 차트와 지금의 상황을 비교해서 헤데라에 대한 목표가 제가 계속해서 분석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요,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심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이때 상황을 보시자면은 상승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급락이 한 번씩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런 구간이죠. 밑꼬리를 남기는 이런 구간인데요. 갑작스러운 이슈로 자, 이렇게 털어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기 때문에 자, 무작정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서 지속적으로 들고 있기보다는요, 자, 정확한 목표가에서 매도를 진행을 해야지, 자, 이렇게 털어가는 구간에서 자, 손실을 보지 않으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목표가에 대한 전략은 꼭 받아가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제가 그래서 이렇게 목표가 얼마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코인 혼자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고 있는데요. 코인 혼자서 절대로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급등하는 단타코인이 받아보고 싶다면 급등, 실시간 정보방 입장해서 헤데라에 대한 정보 받아보고 싶다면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시면은 앞으로에 있을 불장에서 굉장히 큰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만큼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수익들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